잠언 삼십일 장 십오 절을 다시 보시겠습니다. 밤이 새기 전에 일어나서 자기 집안 사람들에게 음식을 나누어 주며 여종들에게 일을 청하여 맡기며. 아멘. 하나님의 구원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 말씀을 보면, 이 말씀이요, 그냥 현숙한 여인은 부지런해서 아침부터 일어나서 음식 준비해서 식구들을 새벽녘부터 먹인, 잘 먹인다. 그 얘기를 지금 이 말씀이 우리에게 하고 있는 게 아니라는 걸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왜 새벽녘부터 부지런히 일어나서 식구들을 위해서 뭔가 음식을 만들어서 나누어주고 이걸 먹을까? 그럼 이 행위가 그냥 밥을 아침에 일찍 먹는 것인가? 아니면 반드시 하나님의 백성들이 기억해야 될 중요한 영적 의미 사건과 관련이 있는 행동인가? 어떤 것이 맞겠습니까? 오늘 본문에 현숙한 여인들이 새벽녘부터 하는 이 행동과 똑같은 이야기가 구약성경에 등장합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의 팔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을 우리 같이 보시겠습니다. 그 밤에 그 고기를 불에 구워 무교병과 쓴 나물과 아울러 먹되 날것으로나 물에 삶아서 먹지 말고 머리와 다리와 내장을 다 불에 구워 먹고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며 아침까지 남은 것은 곧 불사르라. 아멘. 하나님께서 출애굽 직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유월절을 지키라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유월절 식사를 언제 합니까? 유월절 식사라는 건 한밤중에 고기를 구워서 나누어 먹는 거예요. 그 음식을 해 뜨기 전까지 먹고 해 뜰 때까지 남아있는 게 있으면 불에 다 살라서 없애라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유월절 식사 마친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 했습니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다들 짐 짊어지고 출애굽했습니다. 여러분, 유월절과 출애굽의 사건을 우리가 생각을 할 때 오늘 이 본문을 보면 이 현숙한 여인이 식구들을 위한 행동이 뭔지가 우리가 다시 보이게 됩니다. 현숙한 여인이 정말로 그렇게 새벽녘부터 식구들을 깨워서 음식을 나눠주고 그렇게 같이 식사를 하는 것은 그 가족들에게 무엇을 가르치고 무엇을 기억하라는 행동이겠습니까? 너희가 여호와 하나님의 구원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우리 가정이 하나님의 구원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구원을 기억하면서 그 하나님만 섬기는 백성이 되기를 소망하며, 이게 영적 교훈을 한, 이 교육을 하는 거죠. 왜냐하면 유월절을 지키는 의미가 무엇인지 성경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의 이십육 절, 이십칠 절을 오늘 말씀의 결론으로 보시겠습니다.
이후에 너희의 자녀가 묻기를 이 예식이 무슨 뜻이냐 하거든 너희는 이르기를 이는 여호와의 유월절 제사라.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에게 재앙을 내리실 때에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자손의 집을 넘으사 우리의 집을 구원하셨느니라 하라. 아멘. 우리의 집을 구원하셨느니라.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백성이고 믿음으로 사는 사람이며 믿음으로 자녀를 양육하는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구원을 힘써서 가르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우리 자녀들의 마음이 변해서 마음과 뜻과 생각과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구원을 의지하는 믿음의 백성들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자녀들 또한 믿음이 자라나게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현숙한 여인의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이런 기도 가지고 한날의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우리 식구 모두 다 하나님의 구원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첫 번째 유월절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른 집마다 심판의 천사가 지나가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예수의 보혈이 흐르는 가정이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환난과 핍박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구원을 받고 인도하심을 받고 구원과 인도하심을 받을 뿐 아니라 다음 세대 자녀들, 손주, 손녀들에게도 하나님의 구원을 가르치고 모두가 주의 구원 안에 머무는 믿음의 복된 가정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